김남국 의원이 몰래 코인하다가 금융당국에 걸린 게 왜 제 작품이라고까지 하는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민주당이 뭐만 있으면 저나 검찰 탓하는 게 하루 이틀은 아니니 국민들께서 익숙해지셨을 것 같긴 합니다만, 민주당 정권의 경우에, 모든 민주당 정권의 경우에 참여연대는 권력 그 자체였잖아요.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장관님, 그 김남국 의원 코인 관련해서 먼저 여쭤볼 건데요. 그러니까 윤 정부 실정 덮으려고 좀 의도적으로 흘렸다, 이런 입장에 대해서 좀 하실 말씀 있으신지.
김남국 의원님께서 김어준 유튜브 같은 데 나오셔서 계속 제 작품이다 이런 얘기 하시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계속 그러고 계시던데요. 민주당이 뭐만 있으면 저나 검찰 탓하는 게 하루 이틀은 아니니 국민들께서 익숙해지셨을 것 같긴 합니다만, 이번처럼 김남국 의원이 몰래 코인하다가 금융당국에 걸린 게 왜 제 작품이라고까지 하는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아무리 억지로 연관성을 찾아봐도 김남국 의원이 국회에서 저한테 질의할 때 코인하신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거 가지고 제 작품이라고 하는 건 좀 무리한 얘기 같고요.
이제 내일이면 장관 취임 1년인데 소회 뭐 한 말씀 좀 듣고 싶은데요.
제가 하루하루 선의를 가지고 일하려고 노력했습니다만 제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요즘 참여연대 비판하시는 거 계속 비판하시니까 좀 이례적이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좀 어떻게
저는 그게 꼭 해야 할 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무도 안 하니까 참여연대가 제 얘기를 한 김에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말씀하신 취지처럼 그렇게 시민단체, 이렇게 강력한 정치단체하고 맞서는 거는 너만 손해다, 주변에서 저한테도 얘기해 주는 분이 많이 계신데요. 그 말이 맞을 수도 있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직자가 공익 위해서 할 일 하다가 손해 좀 봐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참여연대 입장에서는 이제 검찰 개혁에 앞장섰다면서 이제 잘못이 있으면 역사가 평가할 거다 이렇게 입장도 내고 있잖아요.
제가 입장문을 봤는데요. 제가 시간 괜찮으시면 말씀드릴까요? 그거 참여연대가 이렇게 얘기했죠. 검찰 개혁을 정권과 관계없이 계속해왔다. 그리고 약자 보호의 주전 선수다. 그리고 정부 지원금 안 받았다. 그리고 자기들이 잘못이 있다면 역사가 평가했다. 이런 거죠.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검찰 개혁을 위해서 정권을 막론하고 주장해왔다. 바로 몇 달 전에 참여연대는 검찰의 이재명 구속 시도는 검찰공화국의 현실화다라는 입장을 냈었죠. 그리고 저보고 퇴진하라는 주된 이유가 검수완박의 폐해를 바로잡기 위해서 시행령을 개정한 것이라고 했고요. 그걸 왜 검찰개혁이라고 하는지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자 보호의 주전 선수란 말씀도 드렸는데요. 제가 참여연대가 해온 모든 것을 폄훼하는 건 아닙니다만 명백한 약자인 성폭력 피해자를 공격하는 박원순 전 시장 다큐에 대해서 주변에서 왜 아무 말 안 하냐고 말을 계속해도 빈말이라도 한마디 못하는 게 어떻게 참여연대가 말하는 약자 보호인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정부 지원금 안 받았다? 정부로부터, 권력으로부터 세금으로 월급 받는 자리를 받는 것이 정부의 직접 지원금 받는 것보다 저는 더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참여연대 공화국이라고까지 불렸던 지난 5년 외에도 민주당 정권의 경우에, 모든 민주당 정권의 경우에 참여연대는 권력 그 자체였잖아요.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청와대나 장차관급 그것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박원순, 이재명 시기에 경기도나 서울시 그리고 각종 위원회에 참여연대 정말 많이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랬기 때문에 이 정치인이나 공직자, 기업인 누구나 참여연대를 두려워하고 참여연대가 문제 있다고 생각하더라도 말을 하지 않았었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런 위세를 갖고 있는 참여연대에 대해서 기업 명의로나 아니면 개인 명의로 기업으로부터 후원금 받는 거, 이건 괜찮습니까? 저는 시민단체가 민주화나 시민 권익 보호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고요. 그걸 폄훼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시민단체는 NGO라고 하잖아요. Non-Governmental Organization이라고 하죠. 거기에 핵심은 Non-Governmental, 즉 정부와 선을 긋는 독립성입니다. 그런데 시민단체 이름을 걸고 정부의 권력에 대해서 정치적 지지를 해주는 대가로 권력으로부터 자리를 제공받는다? 그렇게 되면 저는 공익에 도움이 되는 정상적인 시민단체로서 역할을 하기가 어려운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역사, 참여연대의 잘못에 대해 역사가 평가한다는 말도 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왜 참여연대의 잘못은 역사가 평가하고 다른 사람의 잘못은 참여연대가 평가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에 대해서 퇴진하라는 거, 뭐 저는 그런 주장 자체를 제가 워낙 많이 받으니까 그거 자체 불만인 건 아닌데요. 그러니까 좀 논리를 가지고 얘기해 줘야 된다는 말씀이죠. 참여연대가 저한테 저를 퇴진하려는 그 근거로 제시한 게 이거잖아요. 자기 홈피에서 설문조사한 거? 그럼 만약에 어떤 보수단체 홈피에서 참여연대 해산에 대해서 찬반 투표를 하면 거기에 더 찬성 많이 나오면 참여연대를 해산하라는 주장의 논거가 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저는 좀 상식적인 주장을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지만 참여연대가 저를 퇴진하라는 논의가 이런 거잖아요. 검수완박의 폐해, 제가 마약 깡패 잡겠다고 하는 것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나가라는 건데, 저는 국민들께 공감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그걸 더 잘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취임 1년 후에 연장선 질문인데 출마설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계속해서 질문 드리지만 제가 법무장관으로서 이 선의를 가지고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법무장관으로서 할 일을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더 없으시죠? 고맙습니다.